VTDSP 3000은 입력이 4개, 입력 포트 4개, 출력 하나, 테스트 20dB 출력 포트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력 포트는 UHF 2개, DMB 하나, FM 하나 이렇게 입력을 받아들일 수가 있고, DMB랑 FM 단자는 DMB랑 FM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지만 UHF 대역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VTDSP 3000을 통해서 지상파 HD 신호가 입력을 넣어서 출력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안테나에서 직접 수신된 신호 상태를 VSF 1100 계측기로 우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어 16번 채널 수신을 했을 때 지금 레벨이 56dB에 30, SNR이 30을 표시해 줍니다. 그러면 이 신호를 DSP 3000에 입력으로 넣었을 때 이 3000에서 수신 상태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그리고 계측기를 통해서 케이블 16번 파워 레벨이 99, SNR이 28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 3000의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냐를 보면 1번에서 에어 16번으로 수신을 해서 출력을 케이블 16번 135메가로 출력을 보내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출력 상태가 케이블의 16번 채널 135메가가 99에 28, 29dB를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3000을 통해서 이 레벨을 변경하고 싶을 때는 이 메뉴에서 시스템 설정 RF All Atten에서 이 Atten 값을 높여주면 마이너스 30dB 이렇게 줄이면 최대 31dB까지 변경이 가능하고, 31dB를 했을 때 82dB 마이크로볼트의 SNR은 28, SNR은 변동 없이 파워 레벨만 지금 변경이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수신 상태를 표시를 해주고 신호가 빠지면 신호가 빠진 상태를 표시해주게 되어 있습니다.